Okay, today we are drilling the well. I have a question. So you are digging about 60 feet or maybe 70, I don't know, right?
Yeah, somewhere in
So I want to know because I'm the middle of using gas pump or electric. So when I came by utility shop, and they recommend the if ground water level is more than 30 feet, and they recommend the gas pump.
Okay.
And then the ground water level is below 30 or 40, whatever, and then they recommend submerge like a pump.
Yeah, but you should be able to use a gas pump.
So do you, okay, so that means ground level is more than 30 feet.
Well, it's got to be, well, really, I like, if you have a large volume, 20 or less.
Okay, so let's see what's going on, okay?
Yeah, it should be high enough to use a pump.
Okay. Okay. 자, 오늘 여기 필드에 이제 사실은 저희 그 property에 보면은 조그만 그 개울 같은 강들이 많이 흘러요. 그래서 그물을 쓰려고 하니까 여기는 전문적으로 이제 농사를 짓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그걸 써도 되지만은 이제 irrigation 할 경우에 필터를 쓰더라도 그 물에 이제 미생물, 내가 원치 않는 미생물, 그리고 낙엽 썩은 거 이런 게들이 필터에 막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어떤 박테리아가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반드시 이제 그 지하수를 사용하라고 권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사실 돈이 들어가니까 망설였죠. 근데 또 생각보다 그렇게 안 비싸고 해가지고 지금 이 지하수 파는데, 이거 한국으로 따지면 100mm 파이프죠. 100mm 파이프 뽑아가지고 물을 분당 약 400에서 500갤런이니까 one gallon이 3.76 리터잖아요. 그럼 예를 들어서 3리터 잡으면은 3, 42, 최소한 분당 1200리터가 나올 수 있는 그런 저게 우물을 팝니다. 여기는 좀 제가 살고 있던 옛날에 부산 고향처럼 아무데나 파도 물이 잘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이게 이 사장님한테 물어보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하는데, 오늘 저는 처음으로 미국에서 살면서 이렇게 뭐랄까 지하수 파는 거 처음 구경하거든요. 근데 뭐 이게 장비는 좀 허접한 것 같은데 오늘 어떻게 파는지 한번 저도 구경하고 또 구독자분들도 어떻게 이렇게 미국에서 지하수를 파는지 한번 같이 구경해 보실게요.
제가 조지아에 있을 때 한번 우물 파는 견적을 냈거든요. 근데 거기는 아무래도 황토고 그러니까 물이 어디로 나오는지 잘 모르기 때문에 최소한 4,000불, 5,000불부터 시작했어요. 근데 장비도 좋고 한데 여기는 뭐 아무데나 파도 나오고, 사실은 한국에 있을 때 저희가 경운기에다가 고압 그 프레스를 달아가지고 뭐 강옆에나 이렇게 모래 땅에다 파면은 물은 잘 나오죠. 근데 지금은 어떻는지 모르겠지만은 여기서는 철저하게 카운티에서 permit을 허가를 받아가지고 우물 팝니다. 근데 지금 장비는 보니까 되게 좀 허접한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파는 비용이 2,000불이니까 한국 돈으로 뭐 한 220만 원 정도, 그 정도 선입니다. 그렇게 하면은 물은 뭐 충분히 나온다고 하니까, 그리고 또 주위에 다른 한국 분들이나 이게 뭐 농장 하시는 분들 다 이게 지하수가 보통 여러 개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대부분 다 100% 다 물이 잘 나오죠, 여기는. 그래서 저도 별로 걱정 안 하는데, 조지아에 있을 때는 물이 분당 한 20갤런 나오는 것조차도 파기가 힘들어 가지고, 그걸 또 그걸 갖다 개런티 해주면은 파겠죠. 그러나 심지어는 뭐 10,000불 넘어가도 못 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뭐 한 2, 30피트에서 60피트만 파도 물이 많이 나온다니까, 저도 그런 광경을 한 번도 안 봐가지고 지금 계속 보고 있는데, 이 사람들이 지금 장비가 영 허접하네요. 저 물탱크에다 물을 싣고 와가지고 아마 이 펌프로 넣고, 그리고 이제 저 펌프에서 물이 수압을 쏘아가지고 저거 돌리면은 내려가겠죠.
진짜 장비가 열악합니다. 저 연결구가 깨졌는지 물이 새고. 물을 보니까 회전하면서 사용하는 것 같네요. 지금 나오는 게 다 모래입니다. 한번 나오죠.
이제 한 15피트 팠는데 15피트 때 되니까 모래 색깔이 좀 틀리네요. 이제 40피트 팠는데 자갈 같은 게 나오네요. 자, 한 10피트 봤을 때 저 노란 모래, 20피트 봤을 때 하얀 백모래, 그리고 그다음 붉은 모래면서 뻘이 약간 섞이고, 그 다음에 완전 뻘입니다. 나 저는 이게 자갈인 줄 알았는데 뻘이더라고요. 이게 보면은 옛날에 낙엽 썩어가지고 침착된 것 같거든, 퇴적층. 그리고 그 다음에 조금씩 굵은 모래 나오고, 이제 오리지널 옛날에 지구 태고적 그런 지반이겠죠. 요 앞에는 아마 홍수 때, 노아 홍수 때 다 생긴 걸로 제가 생각이 들고, 요거 지나서 이제 모래가 나오면은 이제 거기서 stop 할 것 같아요, 보니까. What's the procedure?
What's that?
Yeah.
Quick gel. It seals the hole open until we get our pipe. So we got to pull those pipes out.
Oh.
That stuff open. It's like a gel to keep the hole
So yeah, without and then maybe it crack.
open. If you don't, it'll just close in on you.
<laughs>
So we got to put that in there to keep the hole open so we can get the metal pipes out so we can get the plastic pipes in. Then we'll backwash and try to wash and cave that stuff back in so it don't fall down.
So anyway, the end of soil is like that.
Yeah, coarse, nice coarse sand.
So they'll oh. So
The coarser the sand, the more water that it holds.
okay. Ah.
Feel how coarse that is? Real coarse. I was expecting to see this all the way down the hole. Like these colors. I wasn't expecting to see all this clay. All this is clay.
Yeah.
That's a lot of clay for this area anyway. See a lot of this clay in like Somerset County.
아까 그 퀵 gel을 넣고 난 뒤에 계속 돌리니까 물이 끈적해지면서 지금 굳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파이프를 다시 빼고 있습니다. 더 빼고 나서 이제 파이프를, 저 PVC 파이프를 넣는 것 같아요. 뭐 희한한 재료가 다 있네요. 저기 보면 미세한 구멍이 있습니다. 저기로 다 물이 들어가는.
We got so much.
어떻게 하나 이게. 마지막 파이프입니다. 저기로 물을 넣어가지고 아마 청소를 하는 것 같아요. 지금 파이프 안에 있는 이제 더러운 뻘물들을 퍼내고 있습니다.
That gravel protect the screen, right?
Yeah, and that's water coming in.
조금 전에 넣었던 저 모래가 아주 뭐랄까 아주 굵은 모래예요. 거의 녹두콩만한 모래인데 저거를 100mm 파이프 주변으로 다 넣어가지고 이제 안에 그 스크린을 보호하고 또 스크린에 이물질이 들어가게 못하게 저걸 넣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위에 저 파이프를 통해서 물을 이제 뽑아낼 모양입니다. 테스트 해가지고 저기서 이제 깨끗한 물이 나오면은 또 물량이 많이 나오면은 오늘 작업은 여기서 끝인 것 같아요. 지금 4인치 파이프에 싸구려 2인치 파이프용 모타를 달았습니다. 이거 Harbor Freight 가면은 이거 2인치짜리 한 200 몇 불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통해서 저기 4인치 파이프에서 물을 빨아당기기가 잘 나오면은 제가 모타를 펌프를 설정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겠습니다. 지금 이 물량이 1분에 한 100갤런 정도 되는 물량이랍니다. 그러니까 1분에 100갤런이니까 보자. 약 한 3760리터죠. 그 정도 되는 양인데, 파이프는 4인치고, 그리고 엔진은 2인치짜리예요. 근데 만약에 제가 4인치짜리 펌프를 쓰게 되면은, 처음에 말한 대로 1분에 약 한 400갤런, 그러니까 약 1분에 한 300, 400리터 정도 물을 뽑을 수 있고, 지금 여기 있는 저 오너 주인이 하는 말이 여기 지역은 물이 많아가지고 24시간 일주일 계속 돌려도 물이 끊기지 않고 계속 나온답니다. 자, 지금 이 물이 아주 탁한데요. 이게 지금 그 drilling 하면서 넣었던 모래하고 그다음에 뭐 젤 같은 거 있죠. 시멘트 같은 거. 그리고 그 주위에 있는 더러운 것들이 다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다 나오고 나면은 이제 깨끗한 물이 나온다고 하네요. 자, 거의 끝났는데. 자, 이제 다 끝나고 이제 이 사람들 갑니다. 그래도 오늘 생각보다 뭐 한두 시간 걸릴 줄 알았는데 그래도 시간이 꽤 걸리네요. 한 대여섯 시간 걸렸는데 일하는 걸 보니까 야, 이거 뭐 220만원 한국 돈으로 2000불 정도에 이 정도 장비하고 사람하고 그리고 안에 들어간 파트 값이 요즘에 너무 비싸가지고 그음에도 거의 한 4, 50만원 정도 들어갔는데 하여튼 잘 판 것 같습니다. 물량도 많고.